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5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한 제사장이 사사시대에 어떻게 살고 있었나, 그리고 한 가정이 어떻게 살고 있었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다면 오늘은 단지파라는 이스라엘의 한 공동체, 한 부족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단지파가 아직까지 그 땅을 정확하게 분배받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땅을 분배받긴 분배받았는데 그 땅이 너무 좁기도 하고 많은 의 부족 지파 사람들이 다 한꺼번에 머물 수 있는 그런 땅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좀 더 넓은 땅을 살펴보고 정탐하기 위해서 저 북쪽 시돈 그 국경 근처에 있는 라이스라는 지역을 정탐하기 위해서 지금 5명의 정탐꾼이 라이스 지역을 정탐하기 위해서 갔는데 이 간 곳이 하필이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미가의 집에 가서 유숙하게 된 거죠. 이 단지파의 용맹한 다섯 이 정탐꾼이 거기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도 얻겠지만 우리가 이 라이스 지역을 정탐하려고 하는데 이 땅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땅을 정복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을 의뢰를 하게 되죠. 그럴 때 이 미가 집에 있는 레위 청년 이 제사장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이 정탐꾼들이 이 단 본진으로 돌아가 가지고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정말 아름다운 땅이고 특별한 권세자도 없이 우리가 주인 행세하기에 정복하기에 참 좋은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단지파 사람들이 600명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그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성읍들도 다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그 땅을 아주 그냥 정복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죠. 그러면서 그 땅을 다스릴 지도자는 있는데 제사장이 없으니까 여러분 알고 있는 그 미가의 가정 제사장에게 제시를 합니다. 너가 한 가정의 제사장보다는 한 부족의 제사장이 훨씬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더 많은 것들을 주겠다라고 제시를 하니까 이 제사장이 그냥 뭐 한순간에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따라 나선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 한국의 교회들에 대해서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한 교회에 이제 담임 목회를 통해서 그 교회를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항상 생각하는 거죠. 더 크고 사람들이 더 인정하고 더 도시에 있고 더 많은 사람이 모이는 대형 교회로 가려고 이동하는 담임 목사님들이 의외로 참 많잖아요. 물론 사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것들은 좀 제외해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단 지파가 선택한 이 레위 제사장, 이 청년하고 비슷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뿐만 아니라 이 단 지파가 미가의 집에 들려서 그 집을 약탈을 하잖아요. 거기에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 제사장 옷이라든지 드라빔이라든지 신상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다 약탈해서 가져가 버려요. 그럴 때 이 미가가 자기 가족들의 건강한 청년들을 모아가지고 또 추격해서 따라오죠. 자기 것을 훔쳐갔으니까 달라고 온 건데, 그런데 숫자가 상대가 안 되잖아요. 말 한마디 제대로 걸어보지 못하고 밀려서 다시 쫓겨나서 미가와 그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이 단지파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 땅을 점령하기도 하고 또 제사장까지 세우고 나름 멋있게 그 지파를 운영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은 한 개인이, 한 제사장이, 그리고 한 가정이, 아니면 한 부족이나 지파가 어떻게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세워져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많은 궁금증을 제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제사장이 사적인 것을 취하기 위해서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었다가 또 한 부족의 제사장이 될 것을 제시를 받으니까 그냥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 제시를 받아들이고 그쪽으로 옮겨가는 이런 모습이 또 나타나고요. 그리고 또 한 지파를 세워나는 그 과정을 보면 여러분, 그 평화로운 마을이고 아름다운 마을이라 그랬잖아요. 특별한 권세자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얼마든지 그 단지파가 그 지역에 들어가서 이식이 되고 그들과 평화롭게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수없이 많은 성경적인 근거와 방법들이 있었을 텐데, 단지파는 죽이고 파괴하는 폭력적인 방법으로 그 땅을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미가의 집의 모든 것들을 약탈하는 그 폭력성이 거기에 또 보여요. 그리고 사적으로 공적으로 인정받지 않는 사적인 어떤 제사장을 자기들이 선택을 해서 그 부족의 지파의 제사장으로 삼았다는 것. 그리고 결정적으로 탈취한 그 신상들을 여호와 앞에 드리고 또 여호와인 것처럼 그렇게 예배하고 제사했다라는 것. 이것이 사사시대에 정말 신앙 안에서 바로 세워지지 않는 공동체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잘 보여주는 그 이야기가 오늘 말씀 가운데 쓰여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 개인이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요, 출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공동체가 멋있는 공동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교회 아니면 가정, 또 회사, 직장 이렇게 세워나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정직성이 사라지고 폭력성이 그 가운데 있어지게 되면 자기의 출세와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남들을 희생시키는 그런 과정에서 세워진 공동체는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더 잘 살고 내가 더 작은 것들 한 개라도 더 얻기 위해서 함부로 폭력적으로 행동했다든지 남을 무시하고 무례히 행동한 것들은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단 지파가 그 공동체를 세워나갈 때에 모든 것이 다 폭력적으로 이루어진 그 과정들을 바라보면서 폭력으로 세워진 그 공동체가 결국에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내가 가지지 말아야 될 나의 욕망과 내 욕심, 이 욕심 때문에 내 자신이 망가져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사순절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